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모르는 무식한 인간들, 미개인들에게 가르치던 비밀문서, 곧 그 진리가 바로 성경이다. 그 성경으로서는 현대 IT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납득시킬 수 없으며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새 시대의 새 말씀을 선포해야 된다는 것을 하늘은 이미 아시고 일찍이 인생과 우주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한 분을 보내셨으니 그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이십니다. 이분은 역사 이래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창망한 넓고 넓은 그 무형세계를 헤매시면서 하늘만이 기억하시는 진리탐구의 피 어린 고난의 길을 걸으셨다. 인간으로 걸어야 할 최대의 시련을 다 걷지 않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최종적인 진리를 찾을 수 없다는 원리를 아셨기에 선생은 혈혈단신으로 영계와 육계의 억만 사탄과 싸워 승리한 것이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비롯한 낙원의 수많은 성현들과 자유로이 접촉하시며 은밀히 하나님과 영교하는 가운데서 모든 천륜의 비밀을 밝혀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이십니다. 공산주의 종주국인 소련 국가 창설 69년 만에 고르바초프는 문선명 선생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손을 들고 하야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모든 정권과 권력을 박탈당해서도 러시아에서 망명가지 않고 형무소 가지 않고 자살하지 않고 평민으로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북한의 김정은이는 알고 있을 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인민군 창설 70년이 되는 금년이 가기 전에 더 이상 시간을 끌 것이 아니라 김정은이는 손을 들고 하야하고 남북 통일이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인민들을 남한에 흡수 통일시켜서 남북 통일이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하기를 바란다. 그렇게 될 때는